냄새 왜 맡냐고. 저기 멀리 떨어져라.
일 둘러보다가 예뻐서 들어왔는데 이분 할머니인가요?
아닙니다. 저 할머니 아니에요. 잠시만요. <clears throat> 안녕하세요. 저는 선정령이에요. 할머니 아니고요.
제가 방을 잘못 찾아온 것 같습니다.
가지마! <laughs> 가지마!
안녕히 계세요.
제가 또 어제 고급 기술 하나 배워왔거든요. 어떤데? 아, 아이유 노래 중에 귀신 소리 나는 그거. 여기다. 어, 똑같은데? 아니, 개 똑같잖아. 개 똑같잖아. <laughs> 내 추억을 오염시키지 마. <laughs> 완전 똑같은데? 완전 똑같은데 그냥?